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장 39절에서 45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39절에서 45절까지. 1장 39절부터 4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39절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45절 같이 할게요. 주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내일 새벽 기도는 여러분 각자 가정에서 하시고 수요일 저녁 예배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임산부 여인의 복된 만남이 나타납니다. 이 두 임산부 여인의 대화가 얼마나 복된지 모릅니다. 이 두 임산부는 마리아와 엘리사벳인데 이 두 여인은 모두 아이를 뵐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아이를 잉태하게 된 여인들입니다. 주의 천사 가브리엘이 이 요셉이라는 사람과 정혼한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음을 선포했습니다. 마리아에게 은혜가 임한 증거는 그 마리아의 고백에서 알 수 있는데요. 마리아가 이런 고백을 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1장 38절인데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는 고백을 했어요. 또 누가복음 1장 30절에 보면은 주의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런 말을 해요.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그 은혜가 무엇이었습니까? 처녀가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한 것이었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예수고 그는 그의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시며 또한 다윗의 왕위를 이을 영원한 왕이시며 무궁한 나라를 세우실 메시아라고 증거했습니다. 이렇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게 되는 것. 이 일이 어떤 일이 포함될 수 있는 것입니까? 처녀가 잉태한 거가 그와 정혼한 약혼한 사람에게는 버림받을 수 있는 일이고 세상 사람들에게는 간음한 여자라고 손가락질 당할 수 있는 일입니다. 처녀가 잉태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은혜를 입은 마리아는 자신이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하신 대로 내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고백을 하고 마리아가 어떻게 합니까? 일어나서 빨리 달려간 곳이 어디였습니까? 그의 친척 집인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집입니다. 마리아가 그의 친척인 엘리사벳 집으로 달려간 이유는 주의 천사가 가브리엘에게 한 말 때문입니다. 주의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무슨 말을 했습니까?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임신하지 못하지만 그가 임신한 지가 6달이 되었다고 말했기 때문에 그 천사가 한 말을 확인하고 싶어서, 그 천사가 말씀하신 것을 확인하고 싶어서 엘리사벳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 당시 마리아의 나이는 10대로 추측합니다. 마리아가 티네이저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사벳의 나이는 60세 이상으로 추측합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관계는 그러니까 손녀와 할머니 관계 같을 것이었습니다. 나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근데 그들이 복음 안에서 또한 교제함을 우리가 본문에서 알 수 있고, 그들의 교제 가운데 이 은혜의 나눔이 참 귀한 것을 우린 또 확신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가 이 엘리사벳 집에 가서 이제 문안을 하는데 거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우선 마리아가 가장 큰 관심을 둔 것은 이 엘리사벳의 배였을 것입니다. 한번 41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먼저 이 마리아의 문안 소식을 듣고서 누가 먼저 반응을 했습니까? 엘리사벳의 태중에 있는 아이가 뛰노는지라. 44절 마지막 부분에서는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다라고 했습니다. 마리아가 문안한 소리를 듣고 태중에 있는 그 아이가 요한이잖아요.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 기쁨으로 뛰놀았다고 증거합니다. 이 엘리사벳 뱃속에 있는 이 아이가 기뻐서 뛰놀았다는 것은 단순히 이 아이가 발차기했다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이 기뻐서 뛰놀았다는 표현이 신약성경에 두 번 나와요. 오늘 본문과 그 다음 누가복음 6장 23절에 나오는데, 그 누가복음 6장 23절은 그 팔복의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 6장 23절 말씀은 이제 주의 백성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핍박받고 욕을 듣고 고난받는 그 주의 백성들에게 주님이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의 상이 클 것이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뻐 뛰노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은 최고의 경배의 모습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고난받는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기뻐 뛰노는, 기쁨으로 그 경배하는 그 모습으로 그 모습을 증거하는 그 표현이 오늘 이 아기에게 표현된 것입니다. 또한 놀라운 사실은 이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하였다는 사실을 엘리사벳은 듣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함을 받은 이 엘리사벳이 마리아에게 대하여서 무슨 말을 했습니까? 한번 42절 읽어볼까요? 42절 시작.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엘리사벳이 무엇을 알게 됐습니까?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마리아가 임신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복 있는 여자인 것을 고백합니다. 처녀가 임신하여 왔으면 그 일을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하려고 의논을 해야 될 텐데, 이 나이가 많은 엘리사벳은 마리아가 온 소식을 듣고 큰 소리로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도다, 네 태중의 아이가 복이 있도다라고 증거했습니다. 그 엘리사벳의 말을 통해서 마리아가 무엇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확인하게 되었습니까? 자기의 임신한 소식을, 자기가 임신했다는 것을 주의 천사의 말씀대로 자신이 임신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임신할 수 있는 그 테스트 기계도 없잖아요. 처음에 임신한 사실을 잘 모르잖아요. 근데 엘리사벳을 통해서 마리아는 주의 사자가 하신 말씀대로 임신했다는 소식을 확인을 한 것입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이 처녀가 임신한 것, 그 당시에는 더 부정하고 간음한 여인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벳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마리아를 어떤 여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복 있는 여인으로. 그래서 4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세상의 관점과 믿음의 관점 너무나 다르죠. 세상 사람들에게 이 소문이 나면 완전히 손가락질 당하는 대상이 되잖아요. 근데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엘리사벳은 마리아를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받은 복이 어떤 복입니까?
이 마리아가 받은 복이 우리가 받은 복인데요. 우리가 받은 복을 반영해 주는데요. 이 마리아가 받은 복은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한 것입니다. 주의 은혜로 마리아가, 죄인인 마리아가 예수님을 모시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잉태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 역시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을 뭐하고 사는 자들입니까? 모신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된 자들입니다. 또한 주님을 모시고 사는 자는 주님을 뭐하는 자들입니까? 믿는 자들입니다. 45절 한번 읽어볼까요? 45절 다 같이 시작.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누구에게 복이 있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뭐한 여자에게? 믿은 그 여자에게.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주님을 모신 자는 또한 주님을 뭐하는 여자예요? 믿는 여자입니다. 주님이 마리아에게 뭘 주셨어요? 믿음의 복을 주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믿음의 복을 주셨잖아요. 근데 이 마리아가 소유한 이 믿음의 복이 구체적으로 어떤 복입니까? 주의 말씀을 믿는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잠시 나눴었는데 이 마리아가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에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그게 복입니다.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는 것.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가 품고 생각하고 사는 것이 이게 정말 엄청난 복입니다. 마리아가 말씀을 새기고 생각했다는 그 표현이 영어 성경에서는 treasure이래요. treasure. 무슨 말입니까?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보물같이 여겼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받은 복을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또한 43절 한번 볼까요? 엘리사벳이 무슨 고백을 합니까? 43절 다 같이 시작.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된 일인가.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된 일인가. 엘리사벳, 그 연세가 많은 엘리사벳이 그 teenager 마리아에게 뭐라고 합니까? 내 주의 어머니라고 고백을 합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 메시아를 잉태한 어머니, 나의 구원자를 잉태한 어머니란 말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성령을 통해서 가능한 거예요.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엘리사벳이 지금 마리아 속에 잉태된 그 아이를 뭐라고 말합니까? 내 주라고 증거합니다. My Lord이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갓 잉태된 그 태아를 엘리사벳이 내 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내 주로 고백할 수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12장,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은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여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증거가 바로 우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마리아는 복 있는 여인이 아닙니다. 저주받은 여자입니다. 손가락질 당한 여자입니다. 미친 여자라고, 간음한 여자라고 세상 사람들에게 크게 욕을 받을 여자입니다. 정혼한 사람이 있는데 그 정혼한 사람도 모르게 임신을 하였으니 버림받을 수도 있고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여자인데 성령이 충만한 이 엘리사벳이 그 여인을 보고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뭘 깨닫게 됩니까? 참된 복이 무엇인지 우리를 깨닫게 합니다. 참된 복은 세상이 모릅니다. 세상을 알 수도 없고 이 세상은 원하지도 않는 복입니다. 참된 복은 어떤 세상적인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 쓰임받는 것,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이 복입니다. 이런 복을 세상은 알지 못합니다. 근데 이런 복을 주님 우리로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복을 참된 복으로 여기지 마시고 주님을 모시는 복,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복, 주님 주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사는 복, 그리고 말씀 가운데 그 주님을 기뻐하는 복을 참된 복으로 여기시고 그 복을 기뻐하며 그 복을 누리며 자랑하며 그 복의 근원이 되신 우리 주님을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알려주시고 그 복음의 관점을 가지고 참된 복이 무엇인지 우리로 분별하고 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게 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주의 도구로 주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삼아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을 통해서 주를 모시고 사는 이 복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우리 주님을 의지하고 사는 이 복이, 또한 주님 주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생각하며 그 말씀 가운데 우리 주님을 기뻐하는 이 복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를 오늘도 기억하게 하시고, 그 받은 복을 기뻐하며 누리며 그 복의 근원이신 우리 주님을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넘치는 은혜로 함께 하시고 긍휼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어려움 속에 고통 중에 질병 중에 있는 백성들을 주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평강의 평강으로 함께 하시며 또한 회복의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